우리 농산물의 숨은 효능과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 건강 톡톡, 알고 먹는 우리 농산물 시간입니다. 면역력이 어느 때보다 중요한 요즘인데요. 면역력을 키우기 위해선 비타민C가 많은 음식을 챙겨 먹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비타민C는 과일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지만 과일보다 훨씬 많은 비타민C를 함유하고 있는 채소도 있습니다. 오늘 건강톡톡에서는 비타민C의 보고로 알려진 풋고추의 효능에 대해 권소환 기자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하루에 이 풋고추 두 개만 먹으면 성인의 일일 비타민C 권장량이 충족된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이 풋고추에는 비타민C가 풍부합니다. 비타민C는 체내에서 자체적으로 생성되지 않아 음식물을 통해 섭취해야 하는데요. 면역력이 중요한 요즘 꼭 필요한 비타민C의 보고. 오늘은 풋고추에 대해 알아봅니다.
싱그러운 초록빛이 보기부터 싱싱해 보이는 풋고추. 한입 베어 물면 아삭아삭 씹히며 고추 특유의 매콤한 향이 입안 가득 번지는데요. 풋고추에는 우리가 가장 일반적으로 접하는 녹광고추, 캡사이신 함량이 높아 매운맛이 강한 청양고추, 크기가 작고 표면이 쭈글쭈글하며 눈에 좋은 카로틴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 꽈리고추, 크기가 크고 매운맛이 적으며 수분이 많은 오이고추 등이 있습니다.
청양고추는요, 그 된장에다 나중에 그걸 좀 썰어서 넣고 먹으면 아주 맛이 칼칼하고 좋고요. 그다음에 까리고추는 저희가 멸치하고 같이 넣어서 볶아 먹어요. 아삭이 고추나 풋고추 같은 거는 된장에 이렇게 먹으면은 입맛이 돌아옵니다. 그래서 봄에 먹기도 좋죠.
풋고추의 비타민C 함량은 백 그램당 사십사 밀리그램, 일반 귤의 일 점 오 배, 사과의 삼십 배 수준입니다. 흔히 비타민C는 조리 과정에서 파괴되기 쉬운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풋고추 속 비타민C는 또 다른 성분인 캡사이신으로 인해 쉽게 산화되지 않아 손실량이 적은 것이 특징입니다. 매운맛 성분인 캡사이신은 암의 생성, 진행, 전이 모든 단계를 차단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고된 바 있습니다. 캡사이신은 특히 고추씨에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고추씨의 지방은 체내 노폐물을 걸러주는 작용을 하는 불포화 지방산으로 항암 효과가 뛰어납니다.
아, 풋고추는 알싸한 맛으로 밥맛이 없을 때 찍어 먹기 좋은데요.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C 권장량을 채워줄 수 있을 정도로 비타민C가 풍부하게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풋고추의 그 짙은 녹색 색깔에는 음, 베타카로틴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 들어가서 비타민 에이로 작용을 해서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막을 보호를 해줘서 피부의 손상을 막아줘서 면역 증진 작용도 해주고요. 어, 노화를 방지해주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여러 영양소를 고루 함유한 풋고추. 생으로 먹기도 하지만 다양한 요리에 활용이 가능한데요. 풋고추를 생으로 먹을 때 된장을 함께 먹으면 풋고추에 부족한 식물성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또 풋고추에 풍부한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에이는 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흡수력이 높아지므로 볶음 요리로 활용해도 좋습니다.
이번에는 풋고추를 더 맛있고 영양가 있게 먹는 법을 소개해드립니다. 풋고추와 멸치를 같이 먹으면 멸치에 들어있는 지방 성분이 풋고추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의 흡수를 도와 피부 점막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준다고 하는데요. 멸치와 풋고추로 건강한 밥 반찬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풋고추는 깨끗이 씻어 꼭지를 제거해 굵게 다집니다. 중간불로 달군 팬에 들기름을 둘러 다진 마늘을 넣고 볶습니다. 여기에 잔멸치와 다져놓은 고추를 넣어 이 분간 볶습니다. 물과 조선간장, 멸치액젓, 맛술, 매실청을 넣고 뚜껑을 닫아 약한 불로 줄여 십에서 십오 분간 졸이면 맛있는 잔멸치 풋고추 조림이 완성됩니다.
풋고추는 그 쓰임새가 다채로워서 식탁에 자주 올라오는 채소인데요. 영양까지 풍부하니 면역력이 중요한 겨울철 꼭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이 고추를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위점막에 손상을 일으킬 수 있으니 적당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톡톡 알고 먹는 우리 농산물이었습니다.